안녕 얘들아. 어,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어. 어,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 음, 쌤도 조심할 거지만 약간 코로나 때문에 좀 알게 된 점이 있다면, 좀 느낀 점이 있다면, 마스크를 쓰고 손을 자주 씻으니까 감기가 생각보다 좀 덜 걸리는 느낌이야. 원래 일 년에 한 번씩은 감기가 걸렸던 것 같은데, 어, 마스크도 쓰고 손도 자주 씻으니까 훨씬 더 이제 감기에 안 걸리고 건강한 기분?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그렇지 않아 얘들아? 그러니까 이제 청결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게 어, 느껴지지 얘들아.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우리는 항상 청결하게 손 자주 씻고 어, 마스크는 쓰면 좋겠지만 뭐 답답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최소한 손은 자주 씻는다면 훨씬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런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오늘 수업을 들어가 봐야겠지. 자, 오늘은 네 번째 소단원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고 있어. 음, 오늘 배우는 내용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두 번째 소단원과 세 번째 소단원에서는 뭘 배웠는지 한번 기억해보고 갈까? 두 번째에서는 뭐 했었냐면 다각형이긴 다각형인데 다각형의 각과 관련된 거 뭐였어 얘들아? 각과 관련된 거 내각의 크기의 합에 대해서 배웠었지. 기억나? 그러면 세 번째 소단원은 뭐였어? 그치, 세 번째 소단원도 각이었고 각 중에서도 내각의 반대편 어디? 어, 외곽. 외곽의 크기의 합에 대해서 배웠어. 그래서 다각형이라고 하면은 음, 삼각형도 있고 사각형도 있고 오각, 오각형도 있고 이제 계속 늘어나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어, 쭉쭉쭉 n각형까지도 따져보는 게 이제 다각형이었잖아. 그러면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어떻게 됐었어? 도형이 변함에 따라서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오백사십 도 계속 늘어났고 n각형이면 우리가 어떻게 측정한다? 내각의 크기 합을 어떻게 공식 세우기로 했었다? 그게 바로 백팔십 도 삼, 삼각형이 몇 개 있길래? 엔 마이너스 두 개 있길래 우리는 이렇게 내각의 크기 합을 정해주기로 했었지. 기억나? 그래서 도형이 바뀜에 따라서 내각의 크기 합도 어, 바뀌기 때문에 공식에 맞춰서 값을 구할 수 있어야 되고요. 되었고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외곽, 이 외곽은 방금 내각과는 엄청 달라. 달라. 그치? 왜냐면 얘는 계속 변했는데 얘는 고정불변이었어. 몇으로 고정불변이었어? 그렇지. 삼백육십 도. 이 외곽의 크기의 합 삼백육십 도가 어디서 온 거였냐면 전체 여기에서 여기 빼기 이, 이를 뺐잖아. 그 빠진 부분이 얘 때문에 빠진 거야. 그래서 내각의 크기 합과 외곽의 크기 합을 다 합치면 결국엔 뭐가 되는 거니까? 백팔십 도 곱하기 n이 되어야 하는 거니까 이렇게 어, 나머지 두 개짜리가 외곽으로 온 거였어. 오케이? 자, 지난 시간 걸 잠깐 복습을 했, 했는데 왜 그랬냐면 오늘 배우는 이 다각형의 대각선 경우도 바로 내각의 크기의 합과 굉장히 비슷해. 어, 내각의 크기의 합을 우리가 규칙성을 발견해서 이렇게 공식을 세울 수 있었는데 대각선의 개수도 규칙성을 발견해서 공식을 발견할 거야. 외각처럼 불변이 아니라 대각선의 개수는 변해. 내각처럼. 그 변하긴 변하는데 어떻게 변하는지 쌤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 먼저 그러면 제일 쉬운 거 한번, 다각형 중에서 제일 쉬운 거 한번 볼까? 삼각형. 자, 삼각형은 대각선이 몇 개일까 얘들아? 대각선 몇 개? 영 개지. 얘는 뭐 대각선 그릴 게 없잖아. 그치? 그리고 사각형은 대각선이 몇 개일까? 사각형이니까 뭐 직사각형 그려도 되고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 얘는 대각선 몇 개야? 잘 생각해야 돼 얘들아. 대각선 이쪽에서도 그을 수 있고 이쪽에서도 그을 수 있고 끝이지? 그럼 대각선 몇 개다? 음, 대각선 두 개 이렇게 된다. 하나만 더 해볼까? 약간 규칙성을 좀 찾기 어려울 수 있, 있는데 한번 하나만 더 해볼게. 오각형. 오각형도 뭐 정오각형 아닐, 아니어도 상관없고. 그럼 대각선 세보자. 대각선 하나, 둘. 또 연결할 건 음, 여기에서 이렇게 셋, 넷. 또 연결할 건 이거, 아, 이거는 우리가 이게, 이거는 방금 했던 거고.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거 하나 있고 있겠다. 어, 그러면 끝났지. 그러면 대각선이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다라는 거를 발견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근데 우리가 어, 문제가 있어 얘들아. 이렇게 삼각형이나 사각형, 오각형이면 뭐 이런 식으로 일일이 그림을 그려서 대각선을 셀 수가 있었지만 육각형, 칠각형을 넘어서 이십각형이라든지 뭐 한 백오십각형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숫자가 커질 경우에는 그림을 일일이 그려서 어, 대각선을 셀 수가 없어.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이기도 하지만 <clears throat> 과연 다각형일 경우에는 대각선을 어떻게 세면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할게. 자, 그러면 먼저 쉬운 거 사각형부터 같이 한번 해볼까? 우리가 대각선 두 개임을 그림을 그려서 파악할 수도 있지만 대각선 두 개임을 첫 번째 그림을 그려서 파악한다. 이러한 방법도 있지만 두 번째 방법을 알아둔다면 이 두 번째 방법은 몇 각형이든 상관없이 다 구할 수 있는 방법이야. 이걸 한번 알려줄게. 두 번째 방법은 정리하면 뭐라고 하면 되냐면 한 꼭지점을 기준으로 센다. 이렇게 해주면 돼. 한 꼭지점을 기준으로 어, 대각선의 개수를 세주면 그러면 우리는 어, 몇 각형이든 상관없이 다 대각선을 셀 수가 있어. 뭔 말이냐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어, 직사각형 같은 경우도 여기 왼쪽 위에 있는 대각선으로 먼저 대각선을 한번 몇 개 그릴 수 있는지 파악해 볼까? 얘들아? 그럼 몇 개 그릴 수 있어? 한 개, 한 개지. 이 빨간색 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은 한 개야. 왜 한 개냐면 꼭지점이 총 네 개임에도 불구하고 왜 한 개밖에 안 되냐면 꼭지점 중에서 일단 자기 자신은 빼야지. 그치? 뭐 연결할 게 없잖아, 자기 자신은. 그리고 양 옆에 붙어있는 꼭지점은 어떻게 되냐면 대각선이 아니라 직사각형을 구성하는 변이 돼버려. 하나의 변이 돼버려. 그렇기 때문에 대각선은 어, 마지막 꼭지점으로 하나밖에 연결이 안 돼서 우리는 대각선이 한 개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어. 이해가 될까? 그치? 그러면 쌤이 한번 써볼게. 한 꼭지점에서 어, 대각선은 총 몇 개? 한 개. 근데 그 한 개가 어떻게 해서 한 개냐면 꼭지점이 총 네 개인데 자기 자신하고 이웃한 두 개, 자기 자신하고 이웃한 두 개를 빼서 세 개를 빼니까 사 빼기 삼이라서 한 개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알겠지? 근데 얘들아, 우리는 꼭 대각선을 다 세려면 꼭지점에서 한 꼭지점에서만 세는 게 아니라 각각에서 다 세줘야겠지. 맞아? 그러면 사각형은 꼭지점이 몇 개 있다라고 했어? 꼭지점이 네 개가 있지. 꼭지점이 네 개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한 꼭지점보다 한 꼭지점당 대각선이 한 개라면 꼭지점이 총 네 개면 대각선이 몇 개여야 돼? 어? 쌤 무슨 논리인지 알겠어 얘들아? 신기하게도 우리는 두 개인 걸 알아. 그치? 근데 이 논리대로 가면 네 개가 나와버려. 한 꼭지점당 대각선은 한 개인데 그리고 그러한 꼭지점이 총 네 개잖아, 사각형에서는. 그러니까 대각선이 네 개여야 되는데 왜 정답은 두 개가 될까? 얘들아. 어? 이대로라면 대각선이 네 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정답은 뭐야? 두 개라는 거지. 왜 그러냐면 대각선도 어, 엄연히 엄연히 선분이야 얘들아. 사각형의 에이비씨디를 기입을 해주면 첫 번째 쌤이 그렸던 요 에이씨 대각선, 에이씨 대각선은 엄연히 선분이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에이씨는 씨에이로도 쓸 수가 있지. 상관없지. 어차피 똑같은 에이씨를 뜻하는 거니까. 즉 쌤이 말하고 싶은 거는 같은 대상을 우리는 A에서 출발할 때 한 번, 그리고 또 C에서 출발할 때 또 한 번, 이렇게 두 번 센다는 거야. 그렇게 두 번 셌기 때문에 그래서 A에서 하나, B에서 하나, C에서 하나, D에서도 이거 중복된 거야. 하나. 그래서 어, 한 선분당 우리는 두 번씩 셌기 때문에 정답보다 항상 두 배가 나오게 돼. 무조건 도, 두 배가 나오게 돼. 선분이 우리는 두 번씩 셌으니까. 이해가 돼? 사각형 말고 그럼 오각형으로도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자, 오각형도 똑같이 물어볼게. 먼저 첫 번째 요거부터 한번 해볼 거야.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은 몇 개인지 먼저 파악을 해보자. 질문. 한 꼭지점에서 그럼 그 꼭지, 그 꼭지점은 이번에는 여기 맨 왼쪽 여기를 한번 찾아볼게. 여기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과연 대각선은 총 몇 개가 나오나요? 몇 개? 몇 개인가요? 세보자, 얘들아. 어, 당연하게도 자, 꼭지점끼리 연결을 할 건데 자기 자신 제외해야 돼. 대각선 셀, 세려면 자기 자신 제외하고 양옆에도 제외해야 돼. 왜냐면 변이잖아. 그러면 얘랑 연결할 수 있는 거 뭐? 얘, 얘. 이해가 돼? 그래서 하나, 둘. 대각선은 몇 개냐면 바로 두 개입니다. 아이고, 두, 응? 두 개입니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거지. 근데 그 두 개도 대각선이라는 건 꼭지점끼리 연결하는 건데 다섯 개 중에서 자기 자신과 이웃한 걸 빼니까 오 빼기 삼이라서 두 개라고 되는 거야. 이 뒤에 빼지는 마이너스 삼은 이 뒤에 빼지는 마이너스 삼은 자기 자신과 and 이웃 두 변, 이웃 두 점, 이웃한 두 점이라서 항상 고정불변이고 얘가 바로 꼭지점의 수. 앞에 있는 숫자는 계속 바뀌어. 오각형이면 다섯 개, 사각형이면 네 개, 뭐 이십각형이면 이십 개. 그래서 이십각형이면 얘들아 한 꼭지점당 한 꼭지점당 대각선이 몇 개가 되는 거야? 대각선은 바로 이십각형이면 꼭지점이 총 스무 개지. 그래서 스무 개를 서로 연결을 할 수가 있어. 이렇게. 근데 자기 자신하고 이웃한 거 빼는 거라서 여기서도 아이고 이거 형광펜이네. 세 개를 빼서 열일곱 개. 아, 이십각형은 이십각형은 한 꼭지점에서는 대각선이 총 열일곱 개나 그려지는구나 라는 걸 파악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다시 이제 오각형. 그래서 오각형은 한 꼭지점당 두 개라는 걸 그렸어. 근데 꼭지점이 그러한 게 몇 개야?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 그러면 꼭지점이 총 <clears throat> 다섯 개이므로 모든 대각선은 신기하게도 오 곱하기 이, 열 개인가? 이렇게 셀 수가 있는데 정답 위에 나와 있잖아, 얘들아. 다섯 개여야 된다고. 이것 봐. 두 배가 됐지? 왜 두 배가 되는 거야? 하나의 대각선을 우리는 요 왼쪽에서도 셌고 오른쪽에서도 셌기 때문에, 두 번 셌기 때문에 우리는 답이 다섯 개로 어, 해주려면 이분의 일을 해줘야 돼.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줘야 돼. 괜찮을까? 이십각형 한번 해볼까? 이십각형? 그림 안 그리고 한번 해볼게. 이십각형 그림 그리기도 어려워. 한 꼭지점당 대각선은 열일곱 개고, 그리고 그러한 꼭지점이 총 몇 개야? 그러한 꼭지점 총 이십각형이잖아. 스무 개. 이므로 모든 대각선은 모든 대각선은 뭐라고 착각하기 쉽다? 이십 곱하기 십칠로 착각, 착각하기가 쉽다고. 근데 우리는 대각선을 두 번씩 셌으니까 두 번씩 셌으니까 이로 나눠줌으로써 약분 약분 백칠십 개 이렇게 셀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가 돼? 중요한 거 요 검정색 부분 대각선을 왼쪽에서 한 번, 오른쪽에서 한 번 선분이기 때문에 두 번 셌다라는 거 인식해서 우리는 항상 어, 모든 대각선을 셀 때에는 이로 나눠줘야 돼. 알겠지? 이게 바로 오늘 내용 어, 끝이야. 다 배웠어, 얘들아. 문제만 한번 풀어보면서 이제 너희들이 잘 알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 자, 어, 문제 보기 전에 페이지 이백 쪽에 교과서에서도 선생님이 알려준 내용이 그대로 적혀있다. 대각선의 개수는 다음과 같대. 사. 꼭지점의 개수를 뜻해. 얘들아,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이 사는 꼭지점의 수, 수를 뜻해. 그리고 뒤에 있는 일은 뭐야? 뒤에 있는 일은 꼭지, 꼭지점당 하나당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아, 쓰기가 귀찮지만 한 번만 쓸게. 꼭지점당, 꼭지점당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수. 근데 우리는 그거를 두 번씩 중복됐기 때문에 이로 나눠줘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울 수가 있고, 그리고 오각형도 마찬가지야. 오각형도 똑같이 나와 있어. 맨 앞에 있는 이 오는 꼭지점의 수를 뜻하고 뒤에 곱해져 있는 이는 한 꼭지점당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이것 봐. 어디를 꼭지점을 생각하든 두 개씩은 무조건 그리잖아. 그치? 그 수를 뜻하는 거고, 나누기 이는 한 대각선을 우리는 여기서도 셌고 여기서도 셌고 두 번 셌으니까 우리는 한 번씩만 세야 되는데 두 번씩 셌으니까 당연히 이로 나누는 거지. 이해될까 얘들아? 그 개념이야. 그러면 우리는 정리를 해서 어, 뭐라고 정리할 수 있냐면, 자, 이제 n각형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어. 그럼 n각형이면 앞에 있는 숫자 n이 뜻하는 거 뭐야? 얘는 꼭지점의 수.
그리고 뒤에 n 곱하기 삼, n 곱하기 삼이 뜻하는 거 뭐야? 바로 대각선의 수. 어, 한 꼭지점에서 의 대각선의 수. 그러면 너희들이 이 뒤에 빼져 있는 이 삼, 요 뒤에 빼져 있는 이 삼이 의미하는 것도 알아야 돼. n각형이 있으면 대각선을 그릴 때, 여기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릴 때 자기 자신과 양옆 이웃한 거 빼는 거라서 자기 자신과 자신과 양 이웃한 이웃한 바로 옆에 붙어있는 뜻이라는 거야. 이웃했다라는 건 이웃한 양옆의 점. 그래서 총 세 개를 빼줘야 돼. 그리고 나누기 이는 뭐다? 얘는 중복. 지금 한 선생님이 이번 이십 분 동안 한 열, 한 이 내용만 한 네 번 말한 것 같아, 얘들아. 무조건 알고 가야겠지. 그치? 그래서 대각선의 개수 우리는 앞으로 요 공식을 따라가면 돼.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랑 조금 헷갈리는 게 있으니까 한번 정리해 볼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 n, n이 아니라 어, 백팔십. 백팔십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이거 있었어. 이거 뭐였어, 얘들아? 이거는 뭐였어? 얘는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얘는 내각의 크기의 합이야, 얘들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랑 헷갈리면 안 돼. 얘는 n 빼기 삼이다. 자기 자신하고 양옆을 빼야 돼서 n 빼기 삼이야. 앞에 n도 곱해줘야 되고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 이거 외워야 돼. 그 이유 또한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문제 일 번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대각선의 개수 공식을 이용해서 팔각형이니까 이분의 꼭지점이 총 여덟 개가 있는데요. 한 꼭지점당 우리는 다섯 개씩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약분 약분 팔, 이, 사, 오, 사, 이십 개입니다. 라고 하면 되지. 십삼각형, 십오각형 너희들이 한번 해봐, 얘들아. 영상 멈춰두고 너희들이 한번 해봐. 쌤은 어, 풀이 과정하고 답만 써놓고 넘어갈게. 자, 요거 어, 풀이 과정하고 답이야, 얘들아. 육십오하고 구십이 답이니까 너희들이 한번 풀었으니까 잘 풀었는지 한번 채점해봐. 오케이? 생각 넓히기. 요거 쌤이 누누이 말했지만 듣는 거랑 또 너희들이 직접 말하는 거랑 엄청 다르다. 이거 너희들이 분명히 알겠지만 한번 스스로 꼭 말로 한번 표현을 해봐. 알겠지? 듣기만 하지 말고 한번 너희들 스스로 말로 한번 표현해봐. 왜 삼만큼 적은지.
그리고 끝났다. 오늘 수업 굉장히 빨리 끝나네, 얘들아. 이백이 쪽 교과서 스스로 확인하기, 이쪽은 숙제입니다. 너희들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 쌤이 이거 숙제 푸는 영상 올려놓을 거니까 어, 채점을 다 해놓되 어려운 거 같은 경우는 패들렛에 올려야겠지. 그치? 패들렛의 마지막 수업이니까 어, 수요일 거나 목요일 쪽으로 올려주면 될 것 같아. 각 반마다 어딘지는 뭐 좀 다르니까 어쨌든 맨 마지막 쪽에다가 어, 다 이해했어요 혹은 어려운 거 몇 번이 어려워요 이렇게 올리면 돼. 고생했어, 얘들아.